그래서 억울해.
차가 나는 것도 있어.
아니, 3월 진짜 장이 안 좋았는데.
그 사람이야. 와, 이거 완전 시골길이다.
오, 예뻐.
예쁘다. 어. 주인님이 우리 온 거 알아?
여기서 먹어도 돼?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. 아, 왜 이러세요?
근데 입구 어디야, 여기?
저기는 햇빛이 들어서 이쪽이 나실 거예요. 바람도 불고. 조심하세요, 어저께.
떡만 익으면 먹으면 된대. 아, 뜨거워.
맛있는 감자다. 왕감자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원래 익숙한 맛이 맛있는 거야. 왜 이렇게 뜨거워? 아, 먹고 싶은데. 저 판 어떻게 만드는 거야? 국물 내려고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?
있겠지. No no no.
저기 있어, 뒤에.
안 돼. 갖고 올게.
아, 빨라. 그래서 살이 안 찌나 봐. 나는 고민해, 일단. <laughs>
나도. 진짜 준다.
와, 그래서 진짜 살이 안 찌나 봐.
뭐 주신다. 음식 주신다. 나도 같은 거 그래.
너 익산 출신이야? 이거 있지? <laughs> 이 말.
야, 근데 왠지 다음에 들으면 다음에 또 그럴 것 같아.
아, 웃겨.
모임에 그거 만날 때마다 뭐라. 오빠가 올해 몇 살이야? <laughs> 저번 주인가 저번 주인가 만났거든? 그때도 물어봤어.
또 그랬어?
오빠 몇 살이야?
너 도대체 몇 살이야?
몇 살이래?
우리 다음에 알려줄게.
몇 살이야?
그래, 몇 살이야 도대체?
몇 살이야? 빨리 말해봐.
그래, 공용하자.
오빠 44살.
44살.
지금 기억해.
뭐야, 근데 왜 안 사겨?
나는 약간 처음 관계가 형성이 될 때 친구 하면 더 이상 안 넘어가.
아,
<laughs>
지금 걷고 있어. 걷는 거는 산책이야. 뛰어. 이런 식이야.
내일 호캉스 가야 돼.
호텔 가는데.
어디 가는데?
강남에.
강남 어디?
뭐라고 했는데 껴먹었어.
언니, 나 내일 강남 가.
그렇구나.
잘 놀다 와.
<laughs> 그렇구나.
아니, 그냥 어디 궁금해서.
뭐라?
갔지? 요즘에 이런 데 나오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새 옷 좀 입어봤어요.
아, 밖에?
파를 먹어보겠습니다.
금파네, 금파.
맞아, 이거 5,000원짜리잖아. 5,000원짜리 이렇게 많이 넣어주다니.
키우시는 거 아닐까? <laughs> 어디 많이 키우실 거. 파테크.
합리적 의심이야. 살아있다는 신고식. 존재감 계속 드러나야 되니까.
되게 웃겨 주세요.
유세윤? 개그맨?
응.
아,
그거 너도 그거 해봐. 타임.
뭔데?
아, 그 또 이름이 뭐지?
자신 있어. 뭔데?
타임 뭐라고 해가지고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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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 동영상이 계속 편집되는 거야. 이어서 찍히는 거야. 타임캡슐? 타임슬립.
다 먹는 거냐고.
10년 뒤에 꺼내보면 되는 거냐고.
자, thank you so much.
오케이.
잘 몰라요.
한, 볶아 나왔는데 김만 올려주셨나 봐.
응.
음.
그래서 한번 볶아주세요 했어. 기분 쉽게.
아, 나 그리고 사주에서 그 말 했는데.
시집 가도 되겠다.
외모만 여자지 남자라 그러자.
아, 배부르니까 졸려 지금.
한숨 자고 갈까?
커피 먹어야 될 것 같아. 현기증 난다.
난다 난다 현기증.
대가리 집어넣어라 먹어야 된다.
아, 무서운 말해.
레드브릿지 가는 길 같지 않냐?
좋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카데미 배우 같네요.
랑콤 써. 랑콤 절대 안 번져.
얘도 절대 안 번진다고 해서 산 거야.
아, 그거 다 뻑? 언니 올리브영에 샀지?
아니.
어머? 아는 척 좀 했는데 안 맞. 아까 보니까 콩알은 아니더라고. 언니 이제 불쌍한 건 다 보이더라고요. 나 안진키 제일 커.
아, 날씨 너무 좋다.
있는 게 이상하잖아요.
들어와라 효진문. 사진이 잘 나오는 것 같아. 사진 많이 찍자. 그래야 하나라도 건지지.
난 건져서 오늘 안 찍는 거야. 콧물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?
그치, 그렇게 저렇게 많이 <laughs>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인간의 욕심을 끝이 없고!
슬슬 움직여서 가자.
애기 낳지 마.
말투와 행동이
아, 영상 못 써.